벌- 번거로우니까 그 커뮤니티 내에 피비엔 키트만 파는 사람들이 있어요.
맞아.
동포대학도. 예.
네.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처럼 돈이 거래가 되고 일 년 정도 보장을 해주니까 차를 그 이제 동포대학에서 배운 사람들이 이제 피비엔 키트를 파는 거니까 뭐 필요한 사람들은 피비엔 키트는 많이 필요하고 많이 붙일수록 좋은 거니까 그런 사람들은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도록, 예, 그- 그러니까 그 단톡으로 넣기에는 힘드니까 게시판으로 이게 피비엔 뭐 게시판 사이트 그 게시판만 하나 만든다든지 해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죠. 거기서 쓰고. 응. 그죠, 그죠. 한번 게시판도 어떻게 되는지 제가 모르니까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일단 왜 이걸 설명하냐면은 육 기 다시 사람들을 모으면은 그 전까지는 뭔가를 구축을 해서 도움을 좀 받을 수 있게끔 하고 싶어서 그래요. 거기는 에스이오 쪽만 할 테니까, 피비엔을 할 테니까. 그러니까 일단 어, 게시판이 일단은 하나다. 구인 구직. 구인 구직 에스이오에서 뭐 갖고 있다.
예,
요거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걸로 판단하면 좋을 것 같고요. 프로젝트가 있다 그러면 내 생각에는 그럴 때는 그냥 오케이, 그냥 우리 다섯 명 그냥 모아서 우리끼리 방 만들어서 하자. 그냥 난 그건 괜찮고요. 대신에 피비엔이 필요한데 내부에서 찾을 수 있는 거는 키트에서 찾는 것보다 거기서 찾는 게 낫잖아요.
맞죠.
그게 낫잖아요. 왜냐면 뭐 그냥 있으면 뭐 만들어서 하면 되니까. 그거는 제가 한번 고민을 하고 있긴 했었는데 그걸 그냥 게시판으로 만, 만들까 말까 생각을 했었는데 몇 번 여기도 한번 아이디어 나왔으니까 한번 해보고 테스트 한번 해보고 또 하다가 뭐 쓰면 없어지는 거고 있으면 계속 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예, 피비엔 키트 게시판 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그냥 조-
그죠? 이 피비엔 키트 중에서 여기 있는 건 내 거다. 뭐 약간 이런 식.
그냥 하나씩 리스팅으로 해서 보면 불편하기도 하니까 그냥 스프레드시트로 그냥 그냥 그 거기는 이제 좀 문제점은 누군가 수정하면 날려버릴 수도 있어서 그게 좀 불편하긴 한데 뭐 그, 그게 그거에 대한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걸 방지하려면 그냥 리스팅 사이트처럼 그냥 올리는 수밖에.
그 스프레드시트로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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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좀 고민해서 어떻게 구축을 한번 해볼게요. 들어와서 그리고 또 레벨 일, 이, 삼 듣는 사람도 달라야 되니까 여기 들은 사람은 여기까지 볼 수 있고 뭐 여기 보는 사람은 여기까지 뭐 할 수 있다든지 뭐 고- 아무튼 구축만 한번 제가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근데 네, 피비엔 키트 게시판만 있어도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당장 필요하니까 저 같은 경우
맞아요. 피비엔 키트 그걸 에이피아이로 끌고 올 수가 없으니까 그거는 수작업을 해서 누가 넣, 그 자기가 자기가 넣은 거는 넣어야죠.
자기가 회원이 직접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신에 양식 정도만 규격을 예를 들어서 뭐 그냥 토픽은 뭐다, 그 다음에 저기 티에프씨에프 몇 점 몇 점 뭐, 예, 뭐 이렇게 자기가 잘 조사해서 넣고 이렇게
이거 내 거다. 내가 넣은 거다. 이렇게 아, 티에프씨 몇 점이다.
저는 고민해본 것 중에 하나 필요한 게
가격은
네,
저희가 호스팅을 각각 갖고 있을 거잖아요.
그쵸.
그 아이피가 좀 달라지면 서로 세팅을 저쪽에다가도 해줄 수 있잖아요.
네,
그럼 그런 것도 비용으로, 그러니까 저는 뭐, 한 네, 저도 네다섯 개 돌리고 있거든요. 뭐 패스트콤에 쓰고 있으면 다른 분들은 호스팅게이트 쓰고 있으면 아이피가 다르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쪽 아이피에다 제 이거 좀 세팅해 주세요 하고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거고 서로 바꿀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게 하면서 저는 또 이제 그 아스트라 이런 것들도 비용 라이센스 주고서 무제한을 샀거든요.
아, 맞아요. 쉐어하는 게 좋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예를 들어 혹시라도 거기에 툴들이 많이 세팅되어 있으니까 필요하다 그러면 뭐 저, 저렴한 비용을 뭐 해놓으면은 라이센스를 뭐 준다든지 뭐 거기에서 또 한 단계 더하면 세팅까지 해준다 그러면은 제가 뭐 조금 더 수고비만 받고 뭐 이렇게 해준다든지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예,
맞아. 호스팅도 나름 좋죠. 아, 제일 좋죠. 맞아요. 예. 품앗이 해야 돼. 이게, 이게 파워예요. 이게.
그냥 포맷의 게시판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 것도 좋고.
네,
그러니까 게시판이에요. 딱 보니까 답은 게시판이고, 아무튼 일, 이, 삼, 사, 오 기 할 때는 그냥 게시판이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카톡방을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돌기로 했는데 내가 보니까 너무 <laughs> 많아. 자고 일어나면 이백 개 찍혀 있고 그러면은 그거 다 못 보잖아요.
사실 거기서 말도 잘 안 하는 것 같고 자기에 대한 오픈도 잘 안 하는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돈 벌려, 맞아.
필요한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웹사이트 만들어 주시는 분 아니면 뭐 에스이오 작업 잘 하시는 분 이런 게 필요한 거고 누구는 뭐 또 컨텐츠가 필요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다 이제 원하는 게 다르잖아요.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가지고 있는 게 다 다르고. 근데 이걸 뭐 구구절절 단톡방에다가 설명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냥 게시판이나 이런 게 있으면 내가 원하는 걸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내가 팔고 싶은 걸 얘기할 수도 있는 것 같으니까.
게시판. 오케이. 우리끼리의 게시판인 거죠.
네, 그렇죠.
여기까지만 있으면 구구절절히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뭐, 뭐 하면 됩니다 하고서 하고 또 신뢰가 쌓이면 거기서부터 뭔가 프로젝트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오케이.
뭐 그 세부적인 부분은 거래하시는 분들끼리 얘기하면 되니까.
그죠, 거기가 한 게 낫고, 세부적인 그 게시판만 만들어 놓고 둘이서 매칭할 수 있고, 뭐, 어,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요? 뭐 아이디를 만약에 로그인 했다고 쳐요. 그러면은 아이디 없다 하더라도 그냥, 어, 뭐 연락처 이 정도만 넣으세요. 뭐 이렇게 하던지.
실, 근데 실, 실명제로 하는 게 네.
그 실명을 하지, 실명보다는 어차피 실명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뭐 아이디라도 하나 만들어 놓고
아니, 그냥 편하게 부- 네이버 그냥 블로그나 아니 그 카페를
카페처럼.
그냥 차라리 그럴까요?
만들든지 거기 레벨업 되니까 관리를 덜 하셔도 되잖아요.
아, 차라리 그렇게 하면 되겠다. 네, 네이버 그냥 카페를 하나
네이버 카페.
네.
만들어서, 아, 그래, 차라리 그게 낫겠다. 그럼 거기도 올릴 수가 있잖아요, 게시판을.
그러면 리그니까 거기에서 레벨별로 그러니까 저희 뭐 일 단계 변호사로서 일 단계 레벨 주고 저희 삼 단계면 삼 단계 레벨 주고 이렇게까지만 하시면 관리를 안 하셔도 되잖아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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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훨씬 낫겠네. 뭐 개발 안 해도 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이버로 그냥 하는 게 낫겠네요. 네이버 카페로 하는 거죠, 그게?
네, 네이버 카페.
예.
네이버 카페. 아, 그래. 차라리 그게 낫겠다.
편하죠.
거기 다 그 기능이 있는 거잖아요.
예.
오케이. 그러면 아, 댓글 달고 하는 것도 편하고, 국내 사람들 다 네이버 쓸 거고.
그렇죠. 그 구인구직도 일 레벨은 안 주고 이 레벨, 삼 레벨 정도 하면
그죠, 그죠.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맞아, 맞아. 예, 맞아. 그- 그게 자본주의지. 어, <laughs> 그거 레벨 있어야지, 당연히. 몰라. 자본주의지.
그래야 하나라도 더 올라가려고 하니까요.
아, 난, 난, 난 이해해. 난 오케이.
또 무언가 강의를 좀 더 들어야
실력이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그 실력은 또, 그, 그, 그 도장 찍는,
어, 저, 저도 레벨 삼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건 어차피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신
아, 근데 왜냐면 손님한테니까.
<laughs>
클라이언님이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레벨이.
근데 그게 되게 애매해져. 그러니까 한 사람이 뭔가를 해서 이 사람은 잘한다 못한다. 내가, 내가 그게 싫어서 그래요.
그 보증은 어차피
어, 내가 어떻게 해서 내가 이 사람 잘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잖아요. 강의를 뭘 들었느냐에 따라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보다 쉽잖아요.
그러니까 일, 이, 삼 단계를 보는데 여기서 얘기한 거는 이렇게 삼 단계 됐다 그러면 다 피비엠 많이 갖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저는 뭐 삼 단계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내 생각에는 건쇼브를 치는 걸로.
그거는 이제 개인끼리 쇼부를 보는 거죠. 어, 포트폴리오.
근데 등급을 한 건 내 생각에는 맞아요. 왜냐면 돈 내고 한 건데 당연히 베네핏이 더 있어야지.
네, 공부를 얼마만큼 했겠구나 이런 거니까.
야, 나는
카페나 좋을 것 같아. 사실 근데 레벨 뭐 삼이든 일이든 대화 몇 마디 해보면 이건 뭐
금방 알죠.
그죠, 알죠.
다 금방 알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뭐 무슨 툴을 써봤는데 뭐 그게 뭐예요? 뭐 회- 회사면 또 <laughs> 다 모르는 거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좋은 아이디어네. 내가 그러면은 이걸 해서 그 최대한 빨리 네이버 그 얼마 안 안 걸릴 것 같으니까 그거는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들어와서 뭐, 뭐, 뭐 이거 들을 수 있게끔 하고 그다음에 들은 사람만 레벨만 확정해주고 안에서는 자유롭게 그 안에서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다음에 일, 이, 삼, 오까지 했었던 사람들 연락처가 다 있으니까 그러면은 일, 이, 삼, 사, 오까지 좀 흐지부지 했었던 사람들을 싹 다 모아가지고 이걸 하고 육 기 오는 사람부터는 여기 넣으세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준비를 해놓을게요.
네.
그럼 육 기 딱 되기 전까지는 그러면 사이트나 이런 거 만약에 준비를 한다던가 그때 가가지고 바로 작업하면 되고 툴 같은 거 공유도 되고
음, 등업, 등업 관리만 좀 번거로우시지만 좀.
등업은 어차피 등록을 할 때 어차피 아니까 그냥 바로바로 세팅을 할 수 있게끔 하면 되고.
등업 게시판에 이제 나는 이제 무슨 아이디어예요, 아이디예요, 뭐 해야 그걸 또
그죠, 그죠, 아이디고. 아니, 그거는 괜찮아요. 뭐 어차피 확인을 하니까.
근데 이 등이었던 이 레벨이었던 사람이 또 삼 레벨 구매해서 또 등록 요청할 수는 있거든요.
맞아요. 그거는, 그거는 괜찮고, 그거는, 그건 제 생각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좀 그런 업데이트 훨씬
근데 분명히 초반에 있었던 들으신 분들이 만약에 분명히 다 들었어도 지금 안 듣고 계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왔었을 때는 확인해서 제가 해서 해보고, 그러면 거기에 누가 몇 명일까, 뭐가 있- 이것도 다 나오니까 찾기 편할 거고. 아, 오케이. 아, 좋네, 아이디어.